다시 평화를 찾았다. 이럴 때는 <laughs> 참 기억력이 좋지 않은 게 좋은 것 같다. 상처를 받아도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 어제와 별 다를 바 없는 아침을 맞이한 거 보니 참 감사하다. 나는 오늘 같은 평범한 아침이 좋다. 아무 일 없이 그저 내 할 일만 하면 되는? 그 누구와도 문제 없고 딱히 나의 일상에 지장 줄 만큼 걱정거리도 없는. 어쩌면 그러한 것들을 차단하기 위해 나는 나 자신에게 더 집중하는 것 같다. 사람들과 가십을 즐기기보다는 이 영상을 만드는 게 더 즐겁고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훔뜯기보다는 오늘 저녁에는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는 게 행복하다. 아, 누구에게 잘 보이고 싶어 아부 떨기보다는 혼자 조용히 카페 가서 따뜻한 차를 마시며 책을 읽거나 집필하는 것을 좋아한다. 물론 이런 나의 태도에 문제 삼는 사람들은 많다. 한 10분 생각해봤다. 그들은 왜 이런 나의 태도에 문제를 삼는 것일까? 정답은 하나다. 그들과 나의 생각은 다르기 때문이다. 딱 거기까지. 그 이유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 어른이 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잘못을 해도 모를 때가 있고 잘못한 게 없어도 잘못한 듯 불안할 때가 있다. 아무리 노력해봐도 답은 보이지 않을 때가 있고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때도 있다. 처음에는 이해가 안 갔다. 도대체 왜? 그리고 그 원인을 찾기 위해 모든 일을 멈추곤 했다. 하지만 이제는 이해할 수 없는 결과를 두고 시간 낭비를 하지 않게 되었다. 나도 어떻게 이렇게 됐는진 잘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무언가 포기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그 결과에 무관심해진다는 것도 아니다. 다만 살면서 내가 희망했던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아도 예상치 못한 일이 나의 앞길을 막아도 나는 꿋꿋이 그 걸림돌을 피해 앞으로 질주하겠다는 의미다. 그 걸림돌을 밟고 지나가야 하는 것은 아니었다. 그 걸림돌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 온갖 힘을 쓸 필요도 없었다. 그냥 살짝 옆으로 비켜나가면 되는 거였다. 그러다 보면 또 다른 걸림돌이 굴러 들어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또 살짝 옆으로 비켜나가면 된다. 나도 이걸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다. 그 누구도 가르쳐 준 적도 없었다. 여태 나는 무조건 걸림돌을 치워야 한다고 생각했고 걸림돌을 디딤돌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배웠다. 만약 지금 눈앞에 걸림돌이 있다면 싸우려고도 하지 말고 이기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옆으로 살짝 피해보는 것을 추천한다. 우리가 지금 힘이 없어서 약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무의미하기 때문이다. 참 신기한 게 그렇게 살짝 피하다 보면 어느새 평화를 찾게 되고 더 이상 그 걸림돌이 걸림돌처럼 보이지 않게 된다는 것이다. 인생은 참 신기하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느낀 설레임 Blossoming, yeah. 향기로운 달콤한 햇볕에 놓인 거린이 꽃 같아. 다 보고 싶지 않는데 말하고 싶지 행복한데 빨리 사그라들까봐 어떡해. 그날부터인 것 같아. 내게 가까이 다가와 좋아한다고 말해. 꽃 내 맘에 피어가네. Oh, blossoming in my heart. 나 이 마음 멈추려고 안 할래. 그럴래. 우리 집 가로등 불빛 아래 너와 나 blossoming 부드러운 매혹적인 새빨간 roses 피어가, yeah. 한 걸음씩 가까이만 더 눈빛을 마주보고서 들키고 싶지 않아. 어떡해. 지금 이 순간이 멈춰 입술이 가까이 다가와서 아름답게 서서히 꽃 내 맘에 피어가네. Oh, blossoming in my heart. 나 이 마음 멈추진 못할 거야. 그럴 거야. 곧 내 맘에 피어가네. Oh, blossoming in my heart. Yeah. 나 이 마음 멈추진 못할 거야. 그럴 거야. Blossoming in my heart. 오늘의 날씨 일기예보는 맑음 햇살 밝은 오후 무작정 어딘가 향하는 발걸음 너와 자주 걷던 거리 어쩌면 너무 익숙해져 버린 습관과 같아 매일 너란 기억에 갇혀 살아. 하염없이 비가 내려 두 뺨 위로 이렇게 맑은데 차라리 빗물이라고 불러대면 마음 편할 텐데. 그래 나도 언젠간 너처럼 다 잊을게. 처음부터 우린 없었던 일. 하염없이 비가 내려 두 뺨 위로. 우연히 다 다른 너와 내 favorite cafe 커피 향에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았었던 추억들이 피어오르네. 그림자 없이 날 비추는 태양 그 아래 우산 없이 그냥 흠뻑 또 잡고 있어. Rain. Yeah. 하염없이 비가 내려 두 뺨 위로 이렇게 맑은데 차라리 빗물이라고 불러대면 마음 편할 텐데. 그래 나도 언젠간 너처럼 다 잊을게. 처음부터 우린 없었던 일. 환하게 웃을게 이 비가 그치면 남김없이 쏟아내린 남김없이 쏟아내리면 잊을 수 있을까, 지울 수 있을까, 잊을 수 있을까, 지울 수 있을까, 잊을 수 있을까, 지울 수 있을까, 잊을 수 있을까, 지울 수 있을까. 오늘 날씨 일기예보는 맑음, 햇살 밝은 오후.
Hi 여러분. 정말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죠. 지금 시간은 지금 저녁 10시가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오랜만에 저의 일상으로 돌아와서 역시나 저의 평범한 일상이 가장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또 할 일하고 출근하고 점심때 또 이런 것 저런 거 하고 퇴근해서 운동하고 정말 편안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특별히 업데이트 해드릴 거는 없네요. 아무튼 저는 이제 10시니까 잘 준비하고 내일은 또 재택이어서 좀 더 여유 있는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바이!